여러분 안녕하세요. YERIBU입니다. 여러분 올리브영 세일이 이제 끝났고 이제 2025년이 얼마 안 남았는데 백화점 화장품 중에서 이번 연도에 가장 잘 산 템, 후회 없는 템 가지고 왔는데요. 생각보다 꽤 많기도 하고 이번에 막 화장대 막 보는데 백화점 제품들도 있지만 진짜 이번에 그냥 아닌 제품들을 너무 잘 쓰고 있는 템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화장품 도구 같은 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하나씩 가지고 와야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태껏 잘 산 아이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나란 슈에무라. 여러분 슈에무라 제가 소개 안 시켜드렸었는데 슈에무라 브로우 펜슬이 워낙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화장 좋아하시고 화장 잘하시는 분들은 꼭 화장대 있다는 슈에무라 브로우 펜슬인데요. 원래는 슈에무라가 한국에 매장이 있었는데 지금은 매장이 없어서 직구밖에 안 되는 상황인데 제가 이걸 그냥 한번 워낙 좋다고 하길래, 그리고 제가 눈썹도 이 표정 때문에 한쪽은 좀 일자고 한쪽은 좀 아치고 좀 이런 살짝 좀 불균형해가지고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는 컬러를 일부러 컬러가 좀 살짝 쿨한 컬러랑 웜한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샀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에 왔을 때는 깎아지지 않고 엄청 뾰족하게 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드로잉하는 모양으로 만들어야 돼서 요건 좀 번거로우실 수 있지만 눈썹 자연스럽게 그리는 걸 원하시면은 이 슈에무라 브로우 펜슬 추천드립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하이라이터인데요. 디올 글로우 루미나이저 3번 핑크 헤일로. 이 컬러가 처음에는 기존에 그 백스테이지 로즈 골드 중에 하얀 부분이 되게 비슷해가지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실제로 계속 써보니까 이게 조금 더 빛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그냥 컬러도 자연스럽고 애교살을 생각보다 많이 하게 돼서 오히려 백스테이지보다 저는 이 컬러를 더 손이 더 많이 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하이라이터를 로즈 골드 살래 이거 살래 하면 로즈 골드인데 제 기준상 손이 더 많이 갔던 건 핑크 헤일로입니다. 어차피 저는 로즈 골드 열어봤자 그 하얀 컬러를 위주로 쓰는데 그 하얀 컬러를 조금 더 밝게 빛내주는 게 핑크 헤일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참고해주시고, 그 다음에 말해뭐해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 했었잖아요. 디올 같은 경우는 좀 화려하고 나 하이라이터 했어요 이걸 보여주려면 디올인데 로라메르시에는 되게 자연스럽고 근데 밑색이 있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연령이 조금 있으신 분들, 30대 이후 분들 하이라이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입자도 진짜 곱고 너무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특히 코랑 광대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예뻤어요. 그 다음에 조르지오 아르마니 UV 마스터 프라이머. 얘는 제가 파운데이션이랑 쿠션 다 좋은데 이건 진짜 좀 너무 좋았다라고 했던 게 이 UV 마스터 프라이머거든요. 근데 사실 막 다른 프라이머처럼 막 모공을 엄청 잘 깔끔하게 해주는 느낌이 아니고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연보라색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매장에서 직원분께 설명을 들을 당시에도 얘가 살짝 광이랑 피부 반톤을 좀 하얗게 만들어주는? 보이시죠?
그러니까 엄청난 미백 효과는 아닌데 살짝 이렇게 광이 돌게 만들어요. 근데 저 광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베이스를 바르니까 피부가 조금 더 건강해 보이는, 좀 더 광이 올라오는? 근데 이제 모공을 가리시는 용도로 프라이머를 사신다면 아쉬울 수 있는데, 그리고 진짜 안 뭉치고 진짜 안 밀려요. 피부 상태 최악이어도 그냥 막 문지르면 바로 다 흡수가 되니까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에 나스 컨실러. 이거 진짜 미쳤어요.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처음 소개해드렸을 때는 이 솔대로 그냥 바르고 팩트처럼 두드렸는데 얘는 일단 솔이 너무 부드럽고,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점이 있거든요? 점에다가 톡 하고 집에 갖고 계신 컨실러 브러쉬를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를 시키게 되면은 트러블 난 부분을 싹 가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필수템! 진짜 요즘 진짜 매일매일 써요. 저는 너무 추천입니다. 이 나스 컨실러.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못 구하세요. 못 구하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또는 제 영상을 안 보셨어도 집에 갖고 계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같이 맞아 맞아 이런 공감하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디올에서 이번에 플라워 컬렉션에서 미스티 아이리스 컬러랑 미스티 아이리스, 그리고 이건 제가 계속 보여드리기 너무 죄송한데 이거 피치코롤 요거 진짜 어느 정도냐면 쓰면 쓸수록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랑 피부톤이 딱 맞는 블러셔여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이런 컬러는 아직 못 봤어요. 뻔하지 않으면서 이 컬러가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진짜 애기 궁뎅이 같은 컬러? 저 피부톤이 너무 잘 맞아요. 진짜 좀 뽀샤시한 전형적인 막 애기 궁뎅이 그 애기 막 볼에 올려져 있는 그 홍조의 느낌인데 거기서 살짝 이 측면에서 보면 금 진짜 조금 정말 얇게 쫙 미세하게 코팅이 되어 있는데 아 이거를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이거는 올해 진짜 블러셔 중에서 정말 잘 산 템 1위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피치코롤 이걸 뺄 수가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게 미스티 아이리스는 처음에는 연보라색이 싫어가지고 아 이거 좀 사도 어차피 못 쓰겠다 했는데 응? 또 쓰면 쓸수록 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미스티 아이리스도 해외에서 만약에 다니시다가 보이시면 한번 발색해보세요. 이게 보시면 그냥 이렇게 손으로 발색하는 느낌보다 눈에 올렸을 때가 이런 좀 뭐라고 해야 되죠? 광? 광이 되게 예뻐요. 그래서 그냥 애교살이나 눈 앞머리에 올려도 되고 이 전체적으로 했을 때 진짜 봄봄해가지고 메이크업도 은은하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더라고요. 쿨 톤 메이크업의 정석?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 디올 피치코롤 미스티 아이리스를 올해 진짜 잘 산 템으로 추천드리고, 그다음에 최근에 올려드렸던 요거 로지글로우. 로지글로우는 아직 구할 수 있거든요. 아직 판매 중이라서. 근데 토피는 지금 인기가 많은지 품절이 됐더라고요. 근데 예뻐요. 완전 쿨정석 스타리 핑크 그다음 토피 완전 웜 정석. 그래서 쿨이냐 웜이냐, 저는 웜도 있고 쿨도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두 개가 딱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번에 디올에서 막 스틱 나오고 뭐 리퀴드도 나오고 했잖아요. 저는 근데 이번에 그냥 로즈 글로우가 진짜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최근에 나온 블러셔 중에선. 얘는 좀 피부 하얗시고 좀 쿨 톤이시면 완전 추천. 그리고 얘는 요즘 트렌드에 너무 잘 맞아요. 이 토피는. 그 다음 요거 메이크업 포에버 빠질 수 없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크레용, 뭐였더라 이게? 크레용 아티스트 컬러 크레용인데 이 컬러는 그냥 쉐딩으로 그냥 후다다다닥 그리기 너무 좋은 컬러고요. 그리고 잘 퍼져요. 그리고 잘 퍼지고 잘 이렇게 은은하게 흩어지는 그 느낌이 너무 좋고 되게 간편해가지고 구매하셨던 분들 진짜 잘 쓰고 계신다라고 댓글 달아주시는데 이거 진짜 편합니다. 그 다음에 피치 코랄 컬러였나? 이거 코랄 컬러. 얘는 일단 이번에 이 크레용이 올인원으로 나왔거든요. 아이섀도우로도 사용 가능하고 립에도 사용 가능하고 블러셔로도 사용 가능한데 이거 웜하니 예쁘더라고요. 살구를 살짝 데친 느낌? 되게 구운 느낌으로도 쓸 수 있는 컬러라서 이거 되게 간편해가지고 이 컬러 크레용은 발림성이 너무 좋고 휴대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좀 컬러가 좀 괜찮다 하시면 꼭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금액도 되게 괜찮았거든요. 그 다음에 샤넬. 샤넬이 이번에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샤넬이 조금 아쉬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왜 아쉬웠는지. 근데 좀 뭔가 아쉬웠어요. 근데 샤넬에서도 요 라인들이 예쁘더라고요. 립 중에서 루즈 알리르 벨벳 라인들이 예뻐요. 좀 비싸긴 하는데 요즘에 워낙 뭐 립 자체가 단가가 많이 올라와가지고 덜 비싸진 느낌인데 옛날에는 되게 비싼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요거 진짜 아껴 쓰고 있는데 얘네들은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근데 금방 없어져요. 컬러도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오묘한 좀 고급스러운 컬러? 뚜렷하게 나 레드, 막 나 주황 막 이런 게 아니라 다 은은하다고 해야 되나? 은은해서 딱 샤넬 무드 느낌? 그리고 아마 써보신 분들은 진짜 이거 똑딱 하면서 열리거든요? 요 느낌도 너무 좋고 열었을 때 입술 진짜 부드러워져서 각질 많으시거나 좀 입술 좀 촉촉한 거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은은한 발색 원하시는 분들 루즈 알리르 벨벳 한번 제가 지금 구매한 컬러 아니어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은 지방시. 요 스프레이는 제가 이번 여름에 정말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녔어요. 피부가 진짜 많이 타더라고요. 요즘 좀 그래도 올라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 선크림을 진짜 계속 바를 수도 없고 계속 바르면 메이크업이 망가지니까 와 그때 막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물론 자전거를 안 타면 됐는데 그리고 막상 그 당시에는 타고 있는 느낌이 들지도 않아요. 근데 어쨌든 그때 아 좀 수시로 선크림을 덧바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찾아봤는데 지방시에 광채 UV 스프레이가 나오는 거예요. 심지어 SPF도 45, PA도 플러스 4개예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안 사. 광채도 되는데 선크림도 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얘는 그래서 진짜 여름에 어디 나갈 때 이거 딱 들고 나가는데 용량이 좀 커가지고 여성분들 핸드백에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거시기 하는데 저는 보부상이다 보니까 백팩 같은 거 엄청 큰 가방 같은 거 메고 다닐 때 그럴 때 툭 챙겨가지고 칙 뿌리는데 이게 진짜 광채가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좀 외부 활동 많으신 분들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요거 입생로랑 탑시크릿 메이크업 세팅 스프레이. 최근에 그 샬롯 틸버리 세팅 스프레이도 샀는데 뭔가 딱 분사하고 조금 더 오래가는 느낌이 저는 입생로랑 스프레이인 것 같아요. 얘는 사실 여러분들께 소개를 안 해드렸었는데 메이크업 딱 고정하고 싶을 때 오늘 좀 오래 밖에 나가 있겠다 싶을 때 미리 메이크업 하기 전에 살짝 뿌리고 메이크업 하고 나서 살짝 뿌리는데 진짜 메이크업이 그냥 그대로 쭉 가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런 세팅 스프레이를 찾으신다면 이 입생로랑 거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백화점 올해 잘 산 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올해는 다른 브랜드에서 좀 그런 발굴하는 제품들도 많았고 올해는 진짜 올리브영뿐만 아니라 로드샵에서 판매되는 제품들 중에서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영상을 지금 준비해올까 하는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산 것 중에서 이렇게 잘 쓰고 있는 잘 산 템을 보여드렸고 여러분들도 아 얘는 진짜 잘 쓴다 라는 제품이 분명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제품들 댓글로 알려주세요. 취향이다 하면 바로 가지고 오니까 꼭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언제든지. 그리고 이제 곧 연말 다가오는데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